자, 오백구십칠 번 하기 전에 개념 간단하게 한번 정리하고 갈게. 자, 어떤 점화식이 있어. A의 n 더하기 일이 an 더하기 fn 꼴이야. 에프엔이라는 건 얘가 뭔가 n에 관한 n의 식이라는 거고 숫자가 아니야. 음, 수가 아니다. n에 관한 식이야. 자, 이 상태에서 일반항 an 구하는 공식은 첫째 항 에이원 더하기, 자, 에프엔에서 n 자리에 일을 집어넣은 거 에프일 더하기 에프이 더하기 에프삼 더하기 쭉 가서 자, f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이고, 이게 기니까 시그마를 가지고 쓰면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f의 k가 되겠죠. 이게 일반항 an 구하는 어, 공식이에요. 자, 이제 문제를 좀 볼게요. 첫째 항이 일이고 그 다음에 a의 n 더하기 일은 an 더하기 에프엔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딨니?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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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렇게 있을 때 a의 십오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 자, 그럼 먼저 음, a의 n 더하기 일은 a의 n 더하기 f의 n에서 자, 바로 일반항 구하는 공식을 쓸 수 있겠다. 위에서 적었잖아. 밑줄 친 거. 첫째 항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f의 k죠. 그럼 여기서 에이원은요 일이잖아요. 문제에 나와 있잖아. 문제는 뭐냐면 이거거든. 이제 이 단계로 갈게. 지금 문제에서 이거를 살짝 가져오면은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의 k는 n제곱에 더하기 이엔이잖아. 근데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건 일부터 n까지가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까지잖아. 그럼 여기 위에 있는 n 자리에 뭐를 집으면 되, 뭐를 집어넣으면 되니? 그래요. n 빼기 일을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오른쪽도 n 자리에 뭐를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요. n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돼요. 음, 왜 안 나올까요? 뭐야 이거 왜 이래? 목동이 됐을까요? 자, 잠깐만요. 아우, 됐어요. 음. 여기도 n 빼기 이렇게 집어넣으면 당황했죠? 음, 하지만 나보다 당황했을까요? No no. 내가 제일 당황했어요. 자, 어쨌든 정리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이엔에 더하기 일에 더하기 이엔 빼기 이고 이엔, 이엔 사라지고 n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얘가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f의 k야. 마지막 삼 단계로 처음에 구하려고 했던 게 이거였잖아. 쭉 갖고 오세요. 에이엔은요, 첫째 항 에이원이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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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지금 요거잖아. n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뭐야 이거 사라지네 이렇게. 따라서 에이엔은 n제곱이고 a의 십오 구하라 그랬으니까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죠.
자, 이것도 음, 공식이 아직 낯선 사람은 잘 정리하고 그 다음 중간 부분에서 어디에서 막혔나, 그냥 그냥 관성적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풀이를 달달 암기하지 말고 내가 어느 부분에서 막혔고 그 발상을 좀 연습.